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또 뜻 가운데서 오늘 이렇게 복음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모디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혀주셔서 우리가 변화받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고 보여주고 증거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며 이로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만천하에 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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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우리의 삶 속에서 전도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며 또 열매 맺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의 많은 심령들 주님을 믿고 구원함을 얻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우리 주님께서 이곳에 함께 하시기 원하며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혀주시고 각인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혀주시기 원합니다. 마음을 활짝 열게 하시고 사랑하시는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이 증거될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시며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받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며 아버지여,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 이 땅에 상천하지 우리 하나님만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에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친히 함께 하시며 또 이 복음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하시며 이 복음을 듣는 심령들마다 변화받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접하며 하나님 구원함을 얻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김영호 목사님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 원하며 많은 심령들 보내주시고 어느 자도 만나주시기 원하며 변화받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는 삶으로 통하여 하나님 참으로 많은 심령들이 이곳에 와서 구원함을 얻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온전히 함께 하시기 원하오며 이제 순서 맡은 모든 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